윙크가 제일 좋아. 윙크!
형, 빨리 가자. 불러 불러 신호등을 봐야지. 어?
빨간불 안 돼, 빨간불 안 돼, 빨간불에 건너면 안 돼. 초록불 맞아, 초록불 맞아, 초록불에 건널 수 있어.
잠깐! 주의할 게 더 있어.
차가 멈췄나 살펴, 오른쪽 왼쪽 샤샥 손을 높이 높이 들고서 길을 건너자.
살펴! 샤샥! 예!
빨간불엔 안 돼, 차 없어도 안 돼, 초록불이 깜빡일 때는 다음에 건너자.
안 돼! 안 돼! 예! 그럼 신나게 뛰어볼까?
안 돼! 뛰면 안 돼요, 뛰면 안 돼요. 횡단보도에선 천천히 뛰면 안 돼요, 뛰면 안 돼요. 조심조심 길을 건너요.
아하, 알겠어. 차가 멈췄나 살펴, 살펴! 오른쪽 왼쪽 샤샥 샤샥! 손을 높이 높이 들고서 길을 건너자. 예! 빨간불엔 안 돼, 안 돼! 차 없어도 안 돼, 안 돼! 초록불이 깜빡일 때는 다음에 건너자. 예!
하나 둘 셋 넷 앞으로, 둘 둘 셋 넷 천천히. 손을 높이 높이 들고서 안전하게 건너.
야호!
윙크가 제일 좋아. 윙크! 구독 버튼도 눌러줘.